참 이 찬양을 그 가사 하나하나가 정말 은혜롭고 우리에게 아주 꼭 맞는 찬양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성도 하나님의 자녀가 지금 일거사축 이 찬양이 가사대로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굉장히 하나님도 먼저 기뻐하시지만 자신이 기쁘죠.
아멘.
<laughs> 그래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하는데요. 나는 누구입니까? 여기서 예수님이죠. 세상의 빛이라고 합니다. 우리 이 세상에 그 죄로 가득한 이 어두운 땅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보내십니다. 빛 대신 예수를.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안고 우리의 거기에 함께 못 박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시죠. 우리도 함께 부활합니다.
아멘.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우리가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졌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아멘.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여기 기쁨의 교회죠. 예, 우리가 기독교 사역자 연합회로 주관으로, 연합회 주관으로 이렇게 2박 3일로 기쁨의 교회에서 우리가 말씀 전하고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2박 3일 동안 또 얼마나 그 은혜를 받으면서 서로가 은혜 되는 말을 하면서 우리 기쁨으로 가득 채워져서 은혜 받고 우리 아마 각자로 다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
예, 기쁨의 교회 너무 좋습니다.
아멘.
<laughs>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따르는 자는 상관없는 자는 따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세상 우주 만물을 지어지기 전에 이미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사 우리의 주가 되세요. 우리는 그래서 택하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 말씀, 빛 대신 이 말씀이 빛이잖아요. 빛이 생명이고 이 말씀이 들려질 것입니다.
아멘.
예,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도 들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목사님들께서 아니면 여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에게 들음으로 말미암아 들려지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힘들었을 때는 그 힘들었던 부분들이 평안으로 바뀌어가잖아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둠을 밝히는 빛 대신 예수님이세요. 예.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그러지 바리새인들이 믿지를 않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빛이라 하는데 믿어주질 않아요. 참되지 아니하다라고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나니. 예수님께서 자신 스스로가 참되다고 하십니다. 참. 이 참자라는 우리가 함부로 사용하기가 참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좀 나름대로 선하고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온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온전함을 입고 의의 옷을 입혀진 것이지 우리의 옛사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육체는 날마다 날마다 <laughs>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고 그렇게 넘어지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은혜로 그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힘있게 말씀으로 우리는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그렇죠. 어디서 왔고 어디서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 아나요? 하나님, 예수님은 신이십니다. 육신의 옷을 입었을 뿐이지 신이세요. 창조 전에부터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모든 창조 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사 이렇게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어디서 왔으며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계시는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눈뜬 소경입니다. 우리는 나름대로 나는 알아. 나는 하나님 말씀 많이 깨달았어. 그러니 나는 안정권이야. 또 이 스스로가 자신을 이렇게 좀 뭔가가 그런데 그런 것도 우리 가정 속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그 나름. 그래서 우리가 눈뜬 소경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우리도 정말 우리가 어디서 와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 막 뭐 여러 가지 생각도 들어갈 수도 있겠죠. 예. 그런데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 다 아실 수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아, 예수님께서는 판단하시지 않으신다네요. 근데 율법에서 하지 마라 하라는 있습니다.
그거는 왜 있냐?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 법을 주셨어요. 우리가 죄를 짓고도 모르고 막 그게 깨닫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한 자는 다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깨달음을 주세요. 내가 깨닫는 게 아니에요. 감동을 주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깨닫게 하죠. 우리 삶 속에서 각자가 다 깨닫잖아요. 제각기 은사도 다르고 어쩌면 다 달라요. 오늘도 여기 오면서 서로 나눔을 대화를 하고 왔는데 정말 각자가 그렇게 아름다우세요. 은사들이 다양하고 정말 그것이 예수님의 향기인 것 같습니다. 오면서 정말 은혜로운 시간을 가지면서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판단도 합니다. 안 하려고 해도 판단을 하고 있어요. 내 안에서 이미. 네. 그런 나를 발견합니다. 무엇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하라, 하지 마라. 하라고 했는데 내가 안 하고 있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아멘.
그것이 곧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성령님은 어디든지 함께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도 내 안에 예수님, 성부, 성자, 성령 함께 계십니다. 떨어져 있지 않아요. 네. 이곳에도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거예요. 17절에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두 사람이 증언, 두 사람이 누군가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이것 또한 <laughs> 삼위일체인데 두 증인을 말하죠. 두 증인, 두 증인. 여기 앞서서 또 말씀하셨잖아요. 증인, 두 증인을 말씀합니다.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참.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참된 진리의 말씀이세요. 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니라. 서로가, 이 삼위일체가 서로가 증언하는 거예요. 예. 아버지와 아들뿐만 이곳에 지금 증언하신다고 하십니다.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이제 바리새인들이 묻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디 있냐? 모르니까, 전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묻는 거예요.
우리도 생활하면서 우리가 전혀 그렇게 모를 때 거의 그렇죠 뭐. 우리가 그렇다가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주셔서 우리가 아, 이렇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오죠. 우리가 기쁠 때 많이 깨닫습니까? 우리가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 어떤 연단 환난이 있을 때 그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쁜 것도 좋습니다. 감사하고 그렇지만 우리 힘들 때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셔서 그 가운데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아멘.
이에 그들이 묻되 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만 믿어요. 그거는 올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어야 돼요. 그 아들 알아야 돼요. 만나야 돼요. 예, 그래야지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네, 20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말씀인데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칠 때 헌금함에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리새인을 보면 아직 때가 아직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손에 쥐어줘도 몰라요. 우리도 어쩔 때 그럴 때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쥐어주는데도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손에 쥐어주는지도 모르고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할 때가 우리가 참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어떨 때는 이러잖아요. 여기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가 증언자시고 예수님이 증언자인데 봐라, 나는 잘못이 없다. 너가 잘못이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지금 그 두 증인 보고 계신다. 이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까 판단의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그랬잖아요. 판단하러 오시지 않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참된 하나님은 우리와 다릅니다. 그 판단하고 우리가 저거 하는 거하고 우리하고 전혀 달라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제 예수님은 우리의 빛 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신분을 바꿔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